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 첫날인 오늘 투표율이 십구 점 오팔 퍼센트를 기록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후보들은 각자 유리한 해석을 내놨습니다. 홍민기 기자입니다.
가방을 맨 청년부터 휠체어를 탄 어르신까지 모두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합니다. 어머니의 한 표는 미래의 유권자가 투표함에 넣었습니다. 점심시간, 투표를 기다리는 줄은 더 길어졌습니다.
당일에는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점심시간에 어차피 사무실에 있는 것보다 산책할 겸 나와가지고 투표를 한 것 같습니다.
전국에서 팔백육십구만여 명이 몰린 투표 열기 속에 제이십일 대 대선 사전투표 첫날 투표율은 십구 점 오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총선과 이천이십이 년 이십 대 대선을 포함해 사전투표제도 시행 이래 동시간대 투표율로 역대 최고 수치입니다. 지역별로는 전남이 투표율 삼십사 점 구육 퍼센트로 전국 최고를 기록하는 등 호남 지역이 모두 삼십 퍼센트를 넘었고 대구는 십삼 점 사이 퍼센트로 투표율이 가장 낮았습니다. 사전투표가 모두 평일에 치러지는 만큼 주말을 꼈을 때보다 투표율 분산이 적었고 비상계엄 사태로 인한 조기 대선에 유권자들의 관심이 높아진 것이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이런 추세가 이틀째까지 이어질 경우 지난 이십 대 대선에서 기록한 최고 사전투표율 삼십육 점 구삼 퍼센트를 뛰어넘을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각 후보 측은 높은 투표율에 저마다 유리한 해석을 내놨습니다. 민주당은 내란 종식과 국민 통합을 바라는 국민의 열망이 투표로 모이고 있다며 분주한 일상도 투표 열기를 막을 수 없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정치 세력에게 또 후보들에게 하는 명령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명령을 가장 잘 받드는 후보는 이재명 후보입니다.
국민의힘은 통상 지지세가 강한 곳에선 사전투표보단 본투표율이 높았다며 투표를 더 지켜보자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저는 높게 나오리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저희 국민의힘의 압도적인 지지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첫날부터 최고치를 기록한 사전투표율이 본투표와 최종투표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립니다. YTN 홍민기입니다.